사실 우리나라의 가맹점수 한 삼십만 가까이 되고 대리점수가 한 사십만 가까이 되는데 이 칠십만 명의 점주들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하소연을 갖다 해결하기에는 공정거래위원회와 공정거래조정원의 인력의 한계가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. 아, 채 몇십 명 안 되는, 특히 공정위원회는 채 열 명도 안 되는 인력이 이 칠십만 업체의 억울함을 갖다가 해소하는 데는 무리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어떻게 보면은 공정거래위원회는, 어, 정책을 수립하는 데 집중을 하고 공정거래조정원도 이런 조정을 통해서 많은 사례를 수집해서 정책의 방향성을 만드는 데 더 집중하면 어떻을까 하는 생각을 대부분이 했을 것이라고 봅니다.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금융위하고 금융감독원이 일 금융권, 이 금융권에 대한 감독을 합니다만 대부업과 불법 사금융에 대해서는 기초자치단체에 이양을 한 바가 있습니다. 어, 금융위와 금융감독원이 대부업과 불법 사금융업과의 단속을 하려면 실제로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, 어, 이 부분을 갖다 이제 지자체에 넘겨주게 된 것입니다. 공정거래, 공정위원회는 정부에 다섯 개 사무소가 있고 또 공정거래조정원은 중앙에만 이제 사무소가 있는데 이것이 이제 지역에 십칠 개 지자체로 넘어가게 되면 아마 누구나 쉽게 찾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. 이제 국회가 요구해서, 어, 조정권, 조사권, 고발권 이 세 가지 중에, 어, 이 조정권에 대해서 이제 지자체로 확실하게 이양이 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어, 다음에, 어, 중요한 거는 이제 조사권의 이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고발권은, 어, 공정거래위원회가 갖고 있겠지만 실제로 현장 조사를 하는 데 있어서는 지자체가 앞으로 역량을 배양하게 되면 조정 능력을 더 키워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전문 인력이 많이 확보되는 것이 첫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나아가서 아까 많은 분들이 공정성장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또 한편에서는 그 형평성 얘기를 말씀하셨는데 공정경제와 혁신성장은 사실은 궤를 같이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이 분쟁 조정에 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. 오늘 이 분쟁조정협의회 합동 출범식을 계기로 해서 우리나라의 공정경제가 더 확실하게 착근되고 또 소상공인들이 믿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터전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축하드리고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